안녕하십니까. 2024년 5월 3일 테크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갤럭시 S25 시리즈 유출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갤럭시 S25 시리즈들은 대부분 카메라가 조금씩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. 현재 보이는 이 울트라 사진은 카메라가 조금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플래시가 밑으로 내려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바뀌었 고 것을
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 그린 갤럭시 S25를 보면 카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더 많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화면도 6.9인치로 조금 더 커졌고 소니 이미지 센서가 들어갈 것이라고 합니다.
그린 2 더
어느 한 웹사이트에서는 카메라가 되게 큰 것을 표현하고 있고 옆에 뒤에 커버 스크린이 있는데 현재 외국에서 다 유출하고 있는 대부분 해외에서 유출하고 있는 이 대부분 뒤에를 보면요. 다 커버 스크린이 있는 모습이고 전체적으로 조금씩 카메라가 조금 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약간 아이폰 디자인을 한 것 같습니다.
따라
이렇게 외국 쪽에서는 커버 스크린이 다 들어갔는데요. 하지만 한국 인공지능에게 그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나왔는데요.
는
아마도 제가 뒤에 커버 스크린을 그려달라 했는데 아마도 없다는 걸 모아서 아마도 갤럭시 S25 시리즈는 현재 요 사진과는 아니더라도 커버 스크린은 안 나오고 카메라와 화면의 변화 144Hz 카메라도 조금 발전할 예정이고 현재 그림과 같이 소니 이미지 센서 울트라라고 보이는 걸 봐서 소니 카메라가 탑재되고 현재 얘는 연필 모양이긴 한데 250배 줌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가 그려 라트.
감사합니다. 5월 3일 테크투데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